안녕하세요, 현투입니다. 오늘은 ETF 하나로 해결하는 국내 고배당주 투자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에는 수많은 주식들이 상장되어 있고 제가 영상으로 다뤄보았던 종목들로만 추려봐도 꽤나 많기 때문에 초보 투자자분들일수록 선택에 있어 많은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일부는 직접 선택하여 투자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고민 없이 투자하고 싶으실 수도 있을 텐데요. 이러한 상황에서는 개인적으로 국내 고배당주 투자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가 가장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성장주의 경우 워낙 지표적으로 걸러내기가 힘들고 성과도 뒤죽박죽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예상 배당 수익률 상위 삼십 종목을 선정하여 투자하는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가 괜찮은 투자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는 기초지수로 에프엔가이드 고배당주 지수를 추종합니다. 쉽게 말해 에프엔가이드 고배당주 지수가 각종 절차에 따라 구성 종목을 선정하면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는 선정된 구성 종목들을 똑같이 매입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에프엔가이드 고배당주 지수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구성 종목으로 선정되었다면 해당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그대로 매입한다는 것입니다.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와 같이 기초지수를 그대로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passive 이티에프라고 하며 이러한 상품들에서는 기초지수를 상세히 분석해봐야 합니다. 따라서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의 기초지수인 에프엔가이드 고배당주 지수를 분석해보자면 우선 구성 종목 후보군이 되기 위해서는 해당 기준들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는 재무건전성 및 유동성 기준으로 특정 종목들과 문제가 있는 종목들을 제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우량 기준을 통과해야 하며 수익성 지표인 알오이, 알오에이 지표 점검을 완료한 뒤 거래대금이 충분한 종목들을 최종 통과시킵니다. 이렇게 재무건전성 및 유동성 기준, 우량 기준을 모두 통과한 시가총액 상위 이백 종목을 최종 후보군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 삼 년간 적자가 이 회 이상인 종목들을 제외시키고 에프엔가이드에서 집계한 예상 배당 수익률 상위 삼십 종목에 투자하게 됩니다. 이러한 구성 종목은 동일 비중 방식으로 구성하되 배당 수익률과 시가총액을 감안하여 플러스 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내의 가중치를 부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성 종목 정기 변경은 연 이 회 매년 유월과 십이월에 진행합니다. 지금까지의 절차를 통해 에프엔가이드 고배당주 지수는 구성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는 선정된 구성 종목들을 똑같이 매입하게 됩니다. 현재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의 구성 종목을 살펴보면 기아, 기업은행, 우리금융지주, 삼성증권, 에스케이텔레콤 등의 대표적인 국내 배당 종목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금융주가 주주환원 정책에 좀 더 적극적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금융주의 비중이 높긴 하지만 세아베스틸지주, 한국가스공사, 제일기획, 롯데지주 등과 같이 지주사와 다양한 전통 고배당 종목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에 투자해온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의 과거 성과를 살펴보면 국내 대표 기업들을 담고 있는 코스피 이백 지수 대비해서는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였고 미국 대표 기업들을 담고 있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 대비해서도 좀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때 최근 오 년 수익률에는 코로나 당시 크게 하락하였다가 반등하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기에 지표가 실질적으로 신뢰도가 높다고 보긴 힘들지만 최근 일 년, 삼 년 성과를 보더라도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 대비해서 충분히 괜찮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과거 분배금 지급 내역을 보더라도 중간중간 변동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꾸준히 우상향하였습니다. 이천십삼 년 한 주당 이백육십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한 주당 칠백오십 원으로 대략 세 배 가까운 배당 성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초까지만 하더라도 일 년의 분배금을 한번 지급하는 연분배 방식을 사용하였지만 이후부터는 월분배 방식으로 전환하여 매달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다는 장점도 생겼습니다. 다음으로 플러스 고배당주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현재 주가는 대략 만 오천 원이며 시가총액은 약 오천팔백억 원으로 충분히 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장일은 이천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로 국내 ETF 중에서는 정말 오랜 기간 운용되어 온 상품이고 총 수수료는 영 점 삼일 퍼센트 정도입니다. 분배율은 오 점 영육 퍼센트로 최근 출시된 고배당 이티에프들에 비해서는 낮은 편이지만 시중 금리보다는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분배금은 매달 말을 기준일로 하여 매달 초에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는 각종 기준을 통과한 종목들 중 예상 배당 수익률 상위 삼십 종목에 투자한다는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코스피 이백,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비교해봤을 때 충분히 준수한 성과를 기록하였다는 점을 파악하였습니다. 그리고 꽤나 빠른 속도의 배당 성장 내역과 최근 월배당으로 전환하였다는 점 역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국내 주식 투자가 고민이신 분들, 특히 국내 배당주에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플러스 고배당주 이티에프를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 배당주 ETF 중에서는 정말 오랜 기간 운용되어 오면서 안정적인 성과를 기록해온 종목이기 때문에 투자 메리트는 충분하다고 판단되며 가장 무난한 선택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매달 분배금을 받는 재미도 쏠쏠하게 느낄 수 있으니 말입니다.
참고로 플러스 고배당주 ETF 외에도 주목해볼 만한 국내 배당주 투자 이티에프는 해당 영상에서 다뤄봤으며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